안녕하세요, DJ 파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DJ 팡팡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뭐라고 해야 되나
포핀쿠킨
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데 어디 있지? 이 영어로 돼 있죠? 포핀 쿠킨이라고 돼 있죠?
안 이렇게 뜯은 모습, 이런 모습입니다. 자, 먼저 가위를 일단 짝짝짝짝 잘라보죠.
야, 일단 이거 먼저 보여줘야죠.
근데 이 색깔이 만드는 게 어렵더라.
아, 색깔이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에라 모르겠다. 그냥 합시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자, 다 뜯은 모습인데 이거네요.
이게
이런 모습이라니.
다시 하나씩 한번 여기 파도님 여기다 얹어주세요.
별로 색깔이 여기. 네.
와, 여기 이게 사탕가루입니다. 이거 그거 도너츠 그거 알죠? 이거 도너츠 만들기예요.
이거는
아, 이것은 요거 쫙 펼, 이것은 여기 쫙 펼 때 사용하는 것이고요.
자, 이 두 개가 더 있네요.
이거는
아니
아, 주세요.
이럴 수가.
네.
아니 이런
자, 아, 이게 다섯 색깔 아닌가? 아, 맞네.
여기.
네. 자, 이렇게 다섯 색깔과 아이씨야.
오!
아니, 이거를 잠시만요. 오빠 들고 있어봐. 파도님 들고 있어봐.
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포춘 쿠키 하면은 이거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만들어보죠. 자, 만들 방법을 먼저 알아봐야 되는데,
자, 이걸 어떻게 만드냐면요. 여기 앞부분에 나와 있는데 이거를 다섯 색깔이 있는데 합쳐가지고 일단 색깔을 만들어서 이렇게 예쁜 모양을 쪄가지고 맛있는 모양을 만들어서 먹는 겁니다.
네. 아, 그리 간단하지 않는 거네요.
간단해 보이지만 뭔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네요. 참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자, 먼저, 자,
근데 이게 좀 진짜 도넛 같은 느낌 나요.
그래요? 자, 먼저 일단 먼저 핑크 같이 생긴 걸 먼저 풉시다.
잠시만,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아, 맞다. 잠깐만요.
일단은 자, 이렇게. 나 오늘 처음 하는 거라 잠시만. 색깔 이거를
자, 이게 필요합니다.
파란님
왜?
잠시만요. 이거
왜냐면, 자, 이걸 뜯었으면, 자,
다 뜯었으면 이걸로 이렇게 밀어요.
이걸로 딱 됐네, 됐네.
잠시만, 이거 들고 있어봐요.
망할 걸.
힘드세요?
이게 얼마나 힘든데.
아이, 저 보세요. 저가
네, 자, 이걸 하는 것도 완전 어려워 보이는데.
아, 쑥쑥 늘어나네요.
와, 신기하네요.
네, 이렇게 돼요.
이 1분에 만들어서, 자, 그 실망인데요?
왜요?
이제 보실래요?
껌 냄새 나요.
확대. 왜요? 이 무시한 놈. 상관없고요.
네, 어쨌든 자 여기서 이걸 조금만 뜯어서, 아, 원래 이거 다 해도 되는데 저는 조금만 뜯어서
자, 계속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네. 자,
잠시만, 내가 뭘 만들려 했지?
팡팡이 얼굴 보기. 자,
분홍색하고 흰색을 섞습니다.
좋아요. 아, 흰 색깔 맛은 뭐죠?
소다 맛. <laughs> 네, 소다 맛입니다.
아, 그런 거군요. 자, 여기 뭐예요?
일단
이거 여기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이걸 일단 놔두고
요 사진 챕터. 자,
맛있겠다. 먹어보면 얼마나 맛있을까?
자,
기대감밖에 안 나네요.
그렇죠. 원래 기대감은 커야 더 좋은 법이에요. 원래 그런 법이 많으니까요.
자, 이것도 이렇게 똑같이 했고요. 조금만 뜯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앵감냈습니다.
이거를 잠시만요.
님이 카메라 좀 드실래요?
하은님이 이거 섞어보세요.
아, 알았어요. 자, 섞으면 되고요.
네. 네.
이한나. 이 핑크색이 아니면 무슨 색가 먹어볼까?
아이, 먹으시면 안 돼. 다 만들고 먹어야 되죠.
응. 아!
아니, 왜 드세요?
아우!
아, 저 보세요. 아니, 일단 다 섞고, 아니, 이걸 완전 다 섞고 해야죠.
아니야, 니마.
아니, 잠시만 줘보세요.
니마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아니, 니마, 이거 들어보세요. 아, 잠시만 튕겼군요. 니마, 님이 이거 들어보세요. 아, 니마! 아, 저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니마, 이거. 파도님, 자, 들어보세요. 아, 소원이에요.
아, 이 맛은요.
아, 지금 맛을 공개하면 안 돼. 아, 그리고 뭐, 그걸 왜 먹어요?
이 맛이 맛없어. 그냥 껌맛인데요.
네. 나 껌 냄새를 맡았다고 했죠.
히히히히.
이거 아이클레이처럼 조금 물렁물렁하긴 한데 아이클레이가 좀 굳은 느낌이에요.
맛있겠다 이거.
많이.
자, 이거 지금 연해지고 있죠, 이거?
원래 연애자의 증상 아니에요?
아, 맞아요. <laughs>
그러면서 뭘 말 또 시켜가지고.
아, 껌냄새야. 히히히. 아니, 이거 자세한 건 모르는데, 근데 이거 진짜 만드는 건 맞는 것 같아.
오호호호호.
앞 표지를 보니까. 오늘 이거 처음 만들거든요. 이거 인기가 이거 7,000원 하더라고요.
아,
너무 비싸.
마트 사면 3,000원 하던데 진짜.
아,
아니, 어우 맛있겠다 이거. 어우 진짜 레스방이에요.
자, 그럼 이 색깔이 됐죠? 이 색깔에다가 그럼 자, 보시면요.
자,
색깔을 이렇게 만들었죠? 그 다음엔 이렇게 구멍을 내서 막 동그라미로 만들어서
상관없고요. 막 제발 씹으세요 그냥.
자, 이렇게 일단은 이거는 도너츠 동그라미 만들 때 할 거라서.
어머머. 자, 그러면 자,
아, 왜 제 말을 무시? 이 정도만 해서 여기에 넣을 거예요.
오지 마요.
화면 좀.